우리 아, 또 웃는다. 내가 뒷동산에 새들 떠나가.
현재 전 세계의 주식시장 규모 면에서 보면 미국 월등히 일 등이죠. 그 다음에 중국과 일본 다음 규모인 영국에서도 이런 시장 상황에서는 기업을 운영하기가 힘들다면서 영국에 무려 오백조 원의 거대한 자본이 미국 시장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런 주식시장 분위기에 이런 현상은 전 세계적인 현상이에요. 올해 영국의 런던 증시에서 팔십팔 개 상장사가 영국을 떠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이천구 년 금융위기 이후 십오 년 만에 가장 많은 이탈이에요. 그러니 요즘에 뉴스들 보면 국내 동학개미가 서학개미로, 국내 어, 개인 투자자들이 미국으로 계속 이동한다고 하죠. 이거는 우리나라의 증시뿐만이 아닌 것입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올해 런던 증시에서 상장 폐지가 되거나 주력 증시를 다른 곳으로 옮긴 기업이 무려 팔십팔 개에 이른다고 보도까지 했어요. 반면에 신규 상장은 열여덟 곳에 불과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칠월에 출범한 노동당 정부의 규제 완화 등의 자본 유인 노력도 이 대탈출을 지금 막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기업 친화적인 곳에, 미국 시장이죠. 미국처럼 기업 친화적인 시장이 없어요. 기업 친화적인 곳에 돈이 몰리고 투자 이루어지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영국을 떠나는 대표적 기업이 시가총액이 약 사십이조 되는 장비 렌털 기업 애슈테드예요. 이달 런던 증시에서 뉴욕 증시로 이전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애슈테드가 뉴욕 증시로 떠나게 되면 이천이십 년 이래 런던 증시 대표 주가지수 파이낸셜 타임스 스톡 익스체인지 에프티에스이 백 지수 기업 중에 해외 증시로 가기 위해서 런던 증시를 떠나는 여섯 번째 기업이 됩니다. 많은 기업들이 이렇게 떠나는 거예요. 기업들이 뉴욕으로 옮기는 이유는 다양한 투자자나 유동성 향상에 대한 기대 때문이에요. 전 세계의 투자자들이 미국으로 몰리기 때문에 말이죠. 지금 영국의 에프티에스이 백은 올해 약 칠 점 오 퍼센트 상승했어요. 우리나라는 뭐 코스피 코스닥 상당히 많이 떨어졌죠. 칠 점 오 퍼센트 상승했는데 빅테크 기업들이 특히 급성장하고 있죠. 미국 에스앤피 오백 대표 지수는 지금 이십팔 퍼센트가량 올랐습니다. 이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을 따라올 그러한 나라가 없을 정도입니다.
런던 증권거래소의 경쟁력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이런 런던의 부진한 거래로 인해서 더 많은 영국 기업들이 해외에서 더 나은 이익을 얻기 위해서, 무엇 때문입니까? 개인 투자자나 기업이나 마찬가지예요. 해외에서 더 나은 이익을 얻기 위해서 지금 영국에서 상장을 포기하고 지금 이런 실질적인 위협이 발생되고 있는 것입니다. 골드만삭스가 점점 많은 영국 기업들이 미국으로 상장 이전을 고려하고 있다면서 영국과 미국의 평가가치 격차는 점점 벌어지고 있다라는 내용의 보고서를 낸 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의 개인 투자자들뿐만이 아니고 영국의 기업들까지도 미국 시장으로 옮겨가고 있는 추세예요. 이런 추세들을 우리가 잘 파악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미 몇 년 전부터 미국 시장에 딱 자리 잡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서학개미들이 국내 개인 투자자들 보면 최근에 테슬라가 항상 일 등이었죠. 테슬라보다 에이아이 데이터 분석회사 팔란티어, 팔란티어에 더 열광하고 있다고 합니다. 서학개미들이 팔란티어가 소폭 주가 조정을 받으니까 한 주에 이억 달러가 훌쩍 넘는 순매수를 기록을 했어요. 말씀을 드렸듯이 팔란티어는 미군과 이스라엘군, 우크라이나군 등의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를 공급하고 있어서 투자자들 사이에서 에이아이 방산주라는 말이 돌고 있습니다. 나스닥 백 지수는 매년 십이월 둘째 주 금요일에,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둘째 주 금요일, 연례 조정을 진행을 합니다. 바로 rebalancing이에요. 나스닥 시장의 상장 기업 중에 시가총액 순으로 편입을 합니다. 시가총액. 그 순으로 팔란티어는 현재 나스닥 백 지수에 편입되지 않은 기업들 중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커요. 그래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팔란티어 등이 미국 증시의 대표적인 지수 하나, 나스닥 백에 편입됐어요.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가상화폐 비트코인을 대량 매입을 해서 올해 자본시장에서 큰 화제가 된 기업입니다. 올해 들어서 주가가 사백구십육 퍼센트, 그러면 오백 퍼센트, 여섯 배죠. 올해 들어서 몇 년 동안 보통 빅테크주들을 보면 사백구십육 퍼센트면 실적 좋은 기업들의 오 년 동안의 상승률이에요. 근데 지금 올해 일 년이 아니라 올해 들어서 사백구십육 퍼센트 폭등을 했습니다. 여섯 배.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업인 팔란티어는 올해 들어서 현재까지 주가가 삼백오십구 퍼센트 폭등했어요. 사백구십육 퍼센트, 삼백오십구 퍼센트. 빅테크주들 중에서 알고들 계시죠? 가장 많이 오른 엔비디아 백칠십구 퍼센트 상승에 비하면 그야말로 폭등 수준입니다.
나스닥의 벤치마크 감독관은 나스닥 백 지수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와 소프트웨어 업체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 또 테이저건 bodycam 제조업체 엑손 엔터프라이즈를 추가할 예정이라고 밝혔어요. 이들의 나스닥 백 지수 편입은 오는 이십삼 일 증시 개장 전부터 적용이 됩니다. 블룸버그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나스닥 백 편입은 비트코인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나스닥 백 기업에 투자를 하는 이 펀드 등 이, 이 passive 이티에프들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전환사채 발행 등에 이 돈을 댈 수 있으니까 또 이 회사는 비트코인 매입용 자금 조달이 그만큼 더 쉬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 이런 지수에 편입을 하게 되면 그 지수에 따라가는 passive 이티에프들이 자동적으로 매입을 하게 됩니다. 그 금액이 어마어마한 거죠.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 회사의 심한 주가 변동이 나스닥 백 지수의 변동성을 또 높일 수 있다. 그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나스닥 백 지수 전 세계적으로 사천오백십억 달러. 앞으로 이것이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 금액들이 점점 늘어나요. 우리 돈으로 약 육백오십조 정도. 이 규모의 이티에프가 직접 추종하는 등의 자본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이 큰 지수예요. 우리도 투자하잖아요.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고 있고 원화를 투자하고 있는 우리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있죠. 또 세계적으로 나스닥 백의 가장 큰 시가총액 인기가 높은 이티에프 큐큐큐 있지 않습니까? 이름 그대로 미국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 원화로 투자하는 대표적인 이티에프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또 달러로 투자하는 큐큐큐. 이렇게 우리가 지수 내에 들어있는 이 개별 종목들에 대해서 따로 공부할 필요가 없어요. 뭐 재무제표 그런 거 안 봐도 돼요. 또 매출과 이익 가장 중요하죠. 주가하고 가장 연관이 있는 것이 그 기업의 매출과 이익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지 우상향하는지 그것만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것이 늘어나고 있는지조차도 확인을 하지 않고 있어도 확인 안 하잖아요, 우린. 에스앤피 오백 그 기업들 우리가 확인합니까? 나스닥 백 기업들 확인합니까? 확인하지 않고 있어도 알아서 이렇게 매년 달리는 말은 새로이 편입을 하고 뒤처지는 말은 편출을 시켜주고 있으니 우리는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에 꾸준히 투자를 하면서 장기 보유를 하는 투자 방법, 이것을 선택한다면 우리의 노후 대비는 성공적일 것입니다.